오케이, 책상!
와, 여기
어, 그냥 수업하시던 책상이에요.
맞아. 맨날 여기서 수업을 원장 선생님 여기서 오드리 헵번과 함께 하시, 하시곤 하시지. 잘 나오나?
잘 나오나? 잘 찍히고 있나? 봐봐, 봐봐.
아, 진짜. <laughs> 어, 완전, 완전 구도 완전 짱.
원장 선생님 맨날 여기 애들 연기 딱 했다
맞아. 이런 느낌. 맨날 여기 저희가 맨날 여기서 저희가 수업을 한, 하, 하는데 맨날 저희가 여기 매트 이렇게 깔아놓고 큐빅 이렇게 해서 앉아서 저희, 저희 여섯 명 이렇게 쪼르르 앉아서 이제 원장 선생님 말씀을 듣곤 하고 코멘트 받고 여기서 수업도 엄청 하고 여기에 뭐 <clears throat> 눈물도 한 몇, 네, 바닥이 아마 짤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짤, 바닥이 짤 거야, 아마 내가 생각하기에는.
아무리 닦아 닦아도 이제 눈물도 많이 흐르고 막 땀 그렇게 피땀 눈물을 흘리면서 했던 저희 강의실이 어,
어, 바닥이 짜. 어. 땀이랑 눈물이랑 막. 영상엔 안 나오지만 여긴 거울이 있고.
맞아요. 큰 거울이 있고 저기에 저희가 항상 써있는 게 있거든요. 연기 시간에 감정 몰입 움직이라. 제발 등 펴라.
제발 등 펴라.
제발 등 펴야 돼. 연기 무용 <laughs> 뮤지컬 호흡해라. 저런 말도 써있고 여기 뒤에 보이시진 않을 것 같은데 보드마카가 있거든요. 저기, 저기다가 저희가 한참 뭐 힘들 때 저기다가 우리 힘내자 뭐 연기 화이팅 이런 거 그림도 그려놓고 했던 추억이 있네요.
맞아요. 화이트보드에 막 그림 그려놓고. 저기 시간표가 있네요. 시간표 한번만 갖고 와볼게요.
아, 좋아요.
시간표. 야, 오디오 빈다, 백지수. 뭐야, 뭐야.
아, 아, 근데 진짜 약간 추억에 잠겨가지고 지금.
자, 이거는 이십이 년도 수시 대비.
아, 수시 정시 대비 시간표인데, 아, 저희가 맨날 <laughs> 이걸 보면서 지내왔죠. 그래서 월요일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바뀐 것 같은데, 그래도, 네, 그래도 되게 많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다르다, 우리 때랑. 전체 연습, 작, 작품 구성, 화술.
음, 화술, 무용 특기 강화, 뭐 기초 연기, 음악 특기 강화 이런 수업들이 있는데 일단은 전체 연습.
아,
전체 연습이라 하면 저희가 어떻게 보면 연습 시간이죠.
그쵸.
근데 연습 시간인데 저희 연습 시간은 뭐 따로 알아서 해줄 하는 그런 연습보다는 저희 다 같이 남아서 그냥 수업의 일부분처럼 이제 선생님들도 오셔서 저희 봐주시고 특기 같은 거 봐야 되면 특기 쪽으로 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율하면서 하는 수업을 전체 연습이라고 하거든요.
네. 저희가 맞아요.
그리고 보강도 하면서.
맞아요. 저희 뮤지컬반이 저쪽에 작은 방에서 연습을 했었고, 무용반이 여기 큰 방에서 연습을 했었고, 막 연기 연습할 때는 다 같이 여기서 하기도 하고, 나눠서 하기도 하고.
아, 맞아요. 음, 다 같이 하고 뭐 나눠서 하기도 했었고 했던 그런 전체 연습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진짜 기억이 새록새록.
음.
그리고 중요하죠.
아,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laughs> 저녁 시간. 저녁 시간도 있지만, 아, <laughs> 저녁 시간 저희의 약간의 쉬, 쉬는 틈의 시간이었죠.
아! 에이 참.
어쨌든 이렇게 되고, 작품 구성, 뭐 무용 특기 강화 이런 수업이 있는데,
맞아요. 저희 때는 작품 구성이 아니라 자유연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이 시간 이름이 약간 바뀌었었고.
다른 건 같은데 자유연기 시간에는 저희 원장 선생님이 와- 오셔서 한 명 한 명씩 일 대일로 작은 방에서 이제 저희 작품 보- 봐주시고, 어, 연기 어, 서로 이제 의논하면서 항상 저희는 따로, 네, 따로 일 대일로 하기도 하고, 근데 거의 저희는 원장 선생님과 많은 대화를 통해서 저희의 작품을 저희 걸로 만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수업이어서 되게 되게 좋은 그런 수업 중 하나였고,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저희가, 아, 맞다!
음. 입시 때 가져갈 연기가 뭐가 좋을까 한 명씩 이렇게 일 대일로.
저희가 항상 그 학원에 오면은 워밍업을 해요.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하는데, 어, 네, 저기, 저기, <laughs> 저기, 저기 보이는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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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두 시 출근이었나요, 저희가? 어디, 어디, 뭐, 뭐. 아, <laughs> 아, 예!
이 물통과 이 슬리퍼, 이 용도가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예, 이거 아직도 있어.
근데 이 물을 먹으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먹으면 안 되는 물이고, 저희가 이 물을 들고 뭐 했죠?
저희가 이거, 이 머리랑 여기다 얹고, 어, 얹고 해야겠다, 잠깐만.
보여주세요. 먹고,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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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용도로 되게 많이 썼고, 이거 들고 발성도 하고 되게 많이 했어요.
맞아요.
저희는 근데 이거를 한 개씩 들지 않고, 뭐 늘려가기도 하지만, 한, 한 저는 한 네 개? 세 개?
여기 테이프 자국, 이거 보이시죠?
그죠? 한 세네 개 정도 이렇게 들어서 이제 발성, 요 단전에서 힘이 나올 수 있도록 이런 용도로 썼던 물이었고, 이 슬랩바.
이게 세 개씩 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거 사실 많이 안 사용했어요.
쓰레빠를
<laughs>
제가 또 이게 저희 주시라는 친구도 있는데 여기 세 명의 이렇게 껴야 되는 그 친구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약간 땀자국이 여기만 맺혀 있어요.
아,
그럼 이게 여기 발꿈치에 이렇게 대고 바닥에 이렇게 대고 다리 찢기 하는 그런 용도로 썼던 건데 아, 다시 보니까 행복하네요.
그런 용도로 다리를 확 찢어. 연기는 뭐다? 몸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몸이 트여 있어야 하니까 부원장 선생님이 저희 몸을 진짜 잘 만들어 주셨어요.
연기도 잘, 잘 컨트롤 해주시죠. 맞아요.
진짜.
<laughs> 그런 거고, 항상 저희가 그래서 두 시부터 열 시까지 학교 달렸죠. 어떻게 보면 집보다 학원에 있는 시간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laughs> 근데 집에서 그냥 잠만 자고 일어나서 바로 하고 나서 이거 하고 <laughs> 다리 찢고 막 몸 풀고 연기하고.
학원 나갈 때 다녀오겠습니다! 그러고 갔어요.